안녕하십니까, 펑씨TV의 펑씨입니다. 적을 땐 펑씨, 이럴 땐 펑씨. 자, 오늘은 이제 저번에 레드 베이스 폭을 가르쳐드렸죠. 그래서 오늘은 이제 blue base에서 blue base가 걸리면 던질 수 있는 폭을 가르쳐드리겠습니다. 뭐 상황마다 다 다르겠지만요. 메인으로, 오케이? 자, 그리고 그 전에 여러분이 너무 오해하시는 게 있어요. 이거 많은 사람들이요, 이걸로 폭을 날리는데 뚫렸다고 던지지 마세요. 오케이? 뚫렸다 던지지 마세요. 서든이 다 막아놨거든요. 그러니까 뚫렸다 던지지 마시고 뭐 다 마찬가지예요. 예를 들어서 뭐 여기나 조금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나, 아니면 많은 분들도 이런 걸 봤어요. 격자 뛴다, 격자 뛴다 해서요, 여기서 던지는 분도 봤어요. 여기서 던지는 분. 근데 하지만 지붕이 막혀 있거든요. 이런 낭떠러지에 있는 지붕 아니군요. 다 막혔어요, 서든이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, 뭐 이런 식으로, 뭐 이런 식으로 다 막혔어요. 그러니까요, 제가 가르쳐드린 연구된 위폭만 쓰시지 자기가 알아서 저쯤 가겠다고 위폭 던지지 마세요. 오케이, 오케이? 알겠습니다. 자, 바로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폭은 이 먼개폭, 머나먼 계단폭이거든요. 머나먼 계단폭. 머나먼 계단폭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여기서 째는 놈들 있잖아요. 뭐 여기서 짤 수도 있고, 뭐 일로 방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, 오케이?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이 폭은요, 이 폭은 이제 블루 베이스에서 이렇게 리스폰을 하잖아요. 블루 베이스에서 이제 리스폰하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첫 번째 방법은요, 이제 제가 말했듯이요, 여기랑 이 지붕이랑 저 지붕은요 막혔어요. 그래서 이 중간으로 가야 되거든요. 이렇게 이 중간으로 쉽게 이렇게 던질 수도 있긴 있지만, 뭐 조금 왼쪽 해도 되나? 이렇게 던질 수도 있지만 좀 더 accuracy를 한번 정확도를 높여보겠습니다. 어떻게 하냐? 이 툭강 총질 보이시죠? 이 툭강에 오셔서요, 몸을 박으세요. 그리고 이쯤 보신 다음에, 이 벽을 보신 다음에 DW 누르세요. 왜 WD는 안 되냐? 바쁘다고 잘못했다간 이래 돼요. 번거롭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DW 누르시고 뭐 상관없어요. DW 누르시고 이 벽 라인 보이시죠? 벽 라인을 타시면 됩니다. 벽 라인 타셔서 조금 위에다가, 위에 아무 때나 그냥 삘 따시는데 던지시면 됩니다. 하고 뭐 여기 던져도 되고, 이 조금 높게 던지려면 여기 지붕, 그래, 지붕 이름을 까먹었다. 지붕 이렇게 던지셔도 되고, 딱 이 지붕에서 이까지가 가이드라인입니다. 이 밑에부터는요, 이제 이 벽이 막기 시작하거든요. 이 벽이. 그러니까 이 밑에까지. 조금 멀리 던지고 싶다면 밑에, 조금 가깝게 위폭을 던지시고 싶다면 위에. 오케이, 오케이? 이런 식으로. 오케이, 오케이? 하면 됩니다. 오케이, 오케이?
네, 이제 이 두 번째 폭은 있잖아요. 이 터널 끝 폭인데요. 여기서는 이제 준비물이 필요합니다. 바로바로 다이너마이트입니다. 왜냐하면 이 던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. 그래서 다이너마이트로 터널 끝을 죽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이제 이렇게 리스폰 하잖아요. 리스폰 해서 바로 던지지 마세요. 오케이? 이제 B를 보고 하는데 이제 블루 베이스라서 이 폭을 알려드립니다. 자, 리스폰하고 던지지 마세요. 터널 끝으로 가는 사람들은 바로 리스폰하고 시간이 있기 때문에 바로 던질 필요 없어요. 방금 뚜껑도 마찬가지고 저기 오는데 한 20초 정도 걸리거든요. 그 생각하시고 던지세요. 자, 어떻게 하냐? 이거 칼든지 머리든지 아무 상관없어요. 뭐 다이너마이트를 드시는 건 강추드리고요. <laughs> 하셔서 똑같이 뚜껑으로 갑니다. 그리고 이게 바로 점프하면 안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컨트롤 앞으로 점프. 오케이? 다시 컨트롤 누르고 W 눌러서 점프 하면 올라갑니다. 올라가셔서 어떻게 하냐? 밑을 보시고요. 이 에임을요, 최대한 밑으로 당겨보세요. 보여드릴게요. 최대한 밑으로 당기시면 이렇게 박혀요. 에임이 딱 박혀요, 밑에. 아시죠? 하셔서 앉아서요. 앉아서 이 대각선 보이시죠? 에임이 이 대각 딱 직각으로 볼 때 이 대각선에 딱 닿을 때쯤 일어서서 뒤로 돌고 에임은 어디로 두냐? 여기 딱 이 꼭지점. 진짜 딱 이 꼭지점을 둡니다. 그리고 점프를 하시면 됩니다. 점프, 앞으로 가면서 점프, 그리고 놓아. 앞으로 가면서 점프. 아씨, <laughs> 말하니까 안 된다. 다시 이렇게 쭉 놔서 앞으로 가면서 점프하고 놓아. 앞으로 가면서 점프하고 놓아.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됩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실전을 위해 빨리 보여드리자면, 야, 터널 끝, 터널 끝, 터널 끝 했을 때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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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하고 바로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, 오케이 하시면 되고 연습하시면 돼요. 그리고 천천히 보여드리자면 W 컨트롤 스페이스 밑에 박고 대각선 맞추고 이렇게, 그리고 에임은 여기 딱 여기. 오케이 하시고 나서 앞으로 스페이스 점프 이렇게 up. 다시 <laughs> 죄송 죄송. 앞으로 스페이스 점프. 아씨, 갔나? 오케이, 갔네. 안 간 줄 알았어요. 오케이, 오케이 하시면 됩니다. 아주 유용한 폭이니까 쓰세요. 네, 이제 세 번째 폭은 뭐냐면, 세 번째가 바로 와우, 이 설박스나 낚시, 설박스나 낚시입니다. 그래서 이제 애들 이렇게 보이잖아요. 보이든지 뭐 발소리 나면 바로 나가서 째든지 해체하는 사운드 들으면 죽이든지 하는 이 설박스나 폭, 아, 설박스나 낚시 뭐 이런 식으로 폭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폭은요 아주 쉬운 폭입니다. 자, 저기 있다 뜨르링 했다, 뭐 브리핑을 받든지 삘이 뜬다 하면요, 저기 숨어있어 삘이 뜬다 하면요, 격자에서 오셨다 하면 그냥 바로 일로 점프 하셔서 몸을 이 코너에, 중계 코너, 중계 왼쪽 코너에 목을 박으시면 되고, 중계에서 올라왔다면 더 쉽게 그냥 더 쉽게 그냥 이리로 올라오시면 되고, 이렇게 올라오시면 되고, 그리고 어디에 에임을 두냐? 이 검은색 에임을 두면 됩니다. 검은색 에임을 두시고 이 박으신 당시에는 DW, 오케이? WD 하지 마세요. DW, 어머나, DW, 오케이? 됐다. 여기서 WD 하니까 한 번씩 이렇게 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DW 추천드립니다. DW 하시고 이렇게 던지시면 됩니다. 그러면 하하하가 안 뜨는 이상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네, 한 번 더 보여드리자면 격자에서 왔다 바로 이렇게 몸을 박든지 아니면 중계에서 올라왔다 하면 그대로 이렇게 몸을 박아서 DW, 수류탄 빼시고 DW 누르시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오케이, 오케이? 세 번째 폭은요. 세 번째 폭은 왜 안 죽어? 됐어. <laughs> 세 번째 폭은 이 다리밑 폭, 이거는요 제가 정말 추천드리는 폭 중에 하나입니다. 오케이? 저 이걸로 많이 죽여요. 추천드리는 폭 중에 하나니까 빨리 쓰시길 바랍니다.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폭은요 제가 딱 이 허공에다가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요 노력 인정하세요. 저 미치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 저 위폭 한 15번은 바꿨을 거예요. 자, 이 박스에 올라갑니다. 짝창 박스. 오케이? 소리 들리기 싫으시면 뭐 이런 식으로 시프트 누르시고 올라가도 되는데 뭐 상관없어요. 여기 적이 없는 걸 알면요 들을 사람도 없으니까. 올라가셔서, 어머나, 다시 죄송. 올라가셔서 여기다가 에임을 드시고 어떻게 하냐, 조금 많이 걸으시면 안 돼요. 많이 걸으시면요, 많이 걸으시면 이상한 데 터져요. 뭐 여기 맞고 저기, 여기 맞고 저기 간다든지 이상한 데 터지거든요. 발코니 터지니까 안 되고 조금 걸으셔서, 너무 조금 말고 조금 걸으셔서 점프하시고 던지셔야 됩니다. 다시 보겠습니다. 이렇게. 됐다. 그렇지. 오케이? 잘하시는 거는 이 벽을 맞고 여기 튕기는 거거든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한 번 더 보여드리자면 이게 이쯤? 너무 이렇게 가지 마시고 이쯤 가셔서, 이쯤 가셔서 한 점에 놔두시고, 한 점에 놔두시고 조금 걸어서 점프 이렇게 하면 됩니다. 방금 여기 맞은 것 같거든요. 네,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리자면 조금 너무 붙지 말고 조금 앞으로 오셔서 한 점 하시고 연습하세요. 한 점 하시고 한 점 하시고 앞으로 갔다 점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됩니다. 오케이, 오케이? 자, 오늘도 이런 영상 하시고 원하신다면 댓글에 이메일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당연히 해주셔야 됩니다. 하시고 유용하시게 쓰시길 바랍니다. 꼭 골드 찍으세요. 마스터 찍으세요. 레전드는 핵. <laughs> 픙씨TV였습니다.